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구백삼십구 페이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들과 함께 잠언에서 선정한 주제들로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어, 오늘과 오월 셋째 주에 살펴볼 만족이라는 주제이고, 다음 주에 이틀에 걸쳐서 자녀 양육이라는 사, 어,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만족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만족을 선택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만족이란 무엇일까요? 성경, 특히 잠언에서는 이 만족함, 우리가 무언가에 만족한다라는 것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을 함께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워, 두려우니라. 본문을 보게 되면 꿀을 과하게 먹는 것에 대해서 말, 어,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장 이십칠 절을 보시면 꿀을 많이 먹는 것은 좋지 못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충분한 양보다 더 넘치도록 먹는 것은 좋지 못한 결과를 초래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볼 때 좋지 않은 결과는 바로 과식함으로 토하게 되는 것이겠죠. 이처럼 잠언에 기록된 격언들은 어떤 행위를 평가할 때에 그 행위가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한다면 그 행동은 하지 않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는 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 머피라는 학자가 있는데요. 그 학자는 이 꿀을 상징적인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무엇인가 매력적인 것, 사람들이 과하게 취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꿀이 상징하는 것이고, 어떤 것이든 그 만족함을 넘어서는 과도한 행위들을 이 구절이 금지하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읽은 구절은 십육 절이지만 이 십육 절은 그 다음 십칠 절과 평행 구절입니다. 십육 절에서는 꿀을 과하게 먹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다면 십칠 절에서는 이웃의 집에 과하게 들어, 드나드는 행동을 경고, 경고합니다.
잠언에서 이처럼 이 구절들이 과도하고 지나친 행위들이 나쁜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그것을 하지 않도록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과도한 행위로 시작하는 이유는 이 만족함이 이 과도한, 과, 과도함을 멈출 수 있는 능력, 즉 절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으로 그렇죠. 어떤 행위를 지나치게 하지 않는 사람은 그 행위를 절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꿀을 만족함보다 더 과도하게 먹지 않고 족한 만큼 먹는 것에서 절제할 수 있다면 그것은 과식으로 토하는 나쁜 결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해줍니다. 만족한다면 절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절제는 바로 이 만족함의 열매라고 할 수 있죠. 절제가 만족함의 열매라는 이 관계로부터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만족한다라는 것은 항상 무엇인가를 동반합니다. 삶에 대해서 만족한다든지 소유에 대해서 만족한다든지 뭐 결혼 생활, 신앙생활, 현재의 일 등등 만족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이처럼 어떤 특정한 상황이나 무언가를 항상 전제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 만족함이라는 것은 일종의 삶의 경향성이라는 것입니다. 항상 무엇인가를 향해 있습니다. 그것이 마음속에 있던지 내가 감정으로 느끼던지 행동으로 나타나던지 이런 경향성을 가질 때에 특정한 행동으로 연결된다는 것이죠. 열매라는 그, 열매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은유적 의미가 바로 그것 아닙니까? 어떤 일에 대해서 만족하게 되면 만족의 성품을 가질 때에 그 성품의 결과로 얻어지는 것이 바로 절제의 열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좀 더 쉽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잠언에서는 특히 소유에 대한 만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혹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네, 잠언 삼십 장 아굴의 잠언이라고 불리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아굴이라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 없습니다만 이 사람은 지금 여기에서 자신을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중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간구를 떠올리게 하는 구절이죠.
여기에서 아굴의 기-, 아굴이 기도하는 것은 가난함도 부함도 아닌 필요한 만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일까요? 우리는 어느 정도 양이면 만족할 수 있고 얼마나 소유하면 우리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적 도전을 마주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의 가치관은 자기 자신의 만족이 가장 최고의 중요로, 중요시 여겨지는 최고의 가치로 여겨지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만족의 기준이 절대적이지 않죠. 모두가 다 자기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족할 만큼 먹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만족할 만큼 소유한다는 게 무엇인가요? 만족할 만큼 먹고 만족할 만큼 가진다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이긴 할까요? 우리가 경험하는 신앙적 도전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많은 돈을 소유할수록 만족감이 커진다라고 말합니다. 끊임없이 소유하도록 자극하고 돈을 어떻게 하면 더 불릴 수 있는지 정말 말 그대로 그것에 대한 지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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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는 더 만족감을 가지게 될까요? 그래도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생기시죠? 그래도 더 많이 가져야 좀 편하지 않겠습니까? 좀 많이 가져야 아무래도 좀 좋지 않겠습니까? 이런 마음이 들지 않으신가요? 성경이 말하는 것은 물론 소유하지 말라, 무소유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난해, 가난해지라는 말은 아니죠. 아굴도 자기 자신이 가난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참된 만족이란 무엇입니까? 잠언이 얘기하고 있는 이 참된 만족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많이 가져서 여호와를 모른다고 하거나 적게 가져서 여호와를 욕되게 하지 않을 수 있을 때, 다시 말해서 내가 사랑하는 여호와의 이름에 마땅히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사는 것, 그것으로 충분한 삶, 그것이 바로 만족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는 경우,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경우. 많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잠언과 지혜 문학에서는 가끔 이렇게 우리를 극단으로 치닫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선택을 강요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선택 속에 우리가 무엇을 쫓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이 선택 앞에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내 소득을 포기하더라도 불의보다는 공의를 선택하는 것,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공의를 선택함으로써 내 소득이 적어진다면 어쩌면 세상에서는 소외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잠언에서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만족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만족감이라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성취해서, 소유해서, 얻어서, 상황이 잘 풀어져서 느낄 수 있는 수동적인 감정이 아니라 내가 처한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만족하기로 선택하는 능동적인 감정입니다. 매우 자유로운 것입니다. 상황과 소유에 따라 내 감정이 왔다 갔다 뒤죽박죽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만족을 내 만족으로 삼을 수 있는 자유로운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관점에서 똑같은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어떠한 사람은 끊임없이 불평하기로 선택하는 반면 어떤 사람은 감사하고 겸손하게 반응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아니 목사님, 불평할 만하니까 불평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만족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불평할 만한 상황이니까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만족함으로 절제할 수 있고 그 상황 속에서도 만족함의 또 다른 열매, 감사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만족, 충분함이라는 가치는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인들의 도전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관, 세상이 선전하는 문구들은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자극합니다. 소비하게 하고 소유하도록 하고 서로 경쟁하게 합니다. 그것을 따라가지 못하면 이 경쟁에서 뒤처진다는 압박감을 느끼게 만들죠. 잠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만족의 가치는 세상에서 소중히 여기는 것을 쫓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것을 쫓아가는 것. 그 삶의 경향성, 그 시선을 불의한 나 자신의 만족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것에 시선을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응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세상의 도전에서 세상의 도전에 이렇게 맞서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족해 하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 삶으로 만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도전을 마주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자극합니다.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가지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만족감을 느끼라고 우리를 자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받은 그 은혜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입니다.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만으로 만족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때때로 세상 속에서 정말 사람들과 비교하게 되고 또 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못나고 열등감이 생기는 그런 상황에 처할 때도 있고 어, 때때로 그 사람들보다 우월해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내가 처한 상황 속에서도 기꺼이 내가 만족하기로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내가 불의와 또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하는 것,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하나님이 만족하시고 기뻐하는 삶, 그 삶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만족으로 하나, 또 하나님께서 만족하신다는 그것만으로도 내 삶의 기쁨과 감사와 절제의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들로 하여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